반갑습니다, 여러분들. 햇볕도 쬐어가면서 게임하고 있는 거겠지요? 이번 소식은 노바삼국이라는 방치형 RPG 모바일 게임의 사전예약 소식입니다. 출시 예정일은 앱스토어 정보 기준 3월 29일. 사전예약 혜택 2500 뽑기, 영웅 스킨 무료 획득. 이거 2500 뽑기라고 한 번에 주는 거 아니잖아. 250일 동안 10개씩 주면은 이거 어쩌지 이거? 2500 뽑기 무료 증정. 그니까 하루에 몇 개씩 주냐고. 명장을 향한 빠른 육성, 당신만의 명장의 길을 완성하세요. 신수강림 천하무쌍, 신수의 힘을 깨우쳐라. 그림이 방치형 RPG 쉬운 레벨업, 캐주얼하고 편하게 즐겨라. 그리고 이건 실제 게임 화면 같아요. 6대6으로 맞짱 뜨는 쌈박질 게임. 노비 아니고 노바삼국입니다. <laughs> 노바삼국은 삼국시대를 배경으로 제작된 방치형 카드 모바일 게임이라고 하네요. 이 공식 사전예약 페이지 링크는 영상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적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사전예약 시 2500 뽑기를 증정한다고 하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사전예약에 참여해보세요. 사전예약 참여 방법은 이 페이지 와서 사전예약 누르고 어디로 뭐지? 왜 구글 스토어로 가지? 1스텝 휴대폰 번호 8자리를 입력하고 사전예약 버튼 누르면 끝! 어때요? 참 쉽죠? 2스텝 스토어 사전예약 시 한정 스킨 무료 증정. 스토어 보상은 초선 스킨이고 휴대폰 사전예약이 2500 뽑기라고 하는 것 같네요. 3스텝 커뮤니티 가입 후 경품 선물 추첨 가능. 카카오톡 채널도 있고 공식 라운지도 있네요. 네이버 공식 라운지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서도 사전예약을 참여할 수 있고 이벤트는 현재 사전예약 인증 이벤트 이런 걸 하고 있네요. 경품은 없잖아 아직. 사전예약 인증 보상은 쿠폰, 그것도 100명 추첨, 다 주는 것도 아니고 별론데. 이 정도 보상이라면, 그리고 추첨으로 주는 거라면 인증까지 할 게임 소개는 아까 봤던 내용들. 아니 여기 갤럭시 스마트폰도 있고 아이폰도 있고 버즈, 스위치 뭐 다 있는데 이거 언제 추첨해서 선물로 주는 거야? 구라야? 뭐야 이거? 아마도 공식 라운지에서 추가 이벤트를 진행하지 않을까 예상해봅니다. 만약에 안 한다면 이건 구라네요. 한번 눈 동그랗게 뜨고 지켜보겠습니다. 과연 주는지 안 주는지 저 경품들. 노바삼국 플레이 특징은 이렇다고 하네요. 각자 한번 읽어보세요. 대략 이런 게임 노바삼국의 사전예약 이벤트 소식이었습니다. 이 게임 말고 다른 게임들의 사전예약도 정리해놓았으니까 영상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링크글을 참고해보세요. 가시기 전에 좋아요를 한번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싫다면 퇴!